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 의령으로 연휴 마지막 산책 한번 왔는데요. 아, 정말 카메라를 안 찍고는 안 배길 정도로 아, 정말 예쁜 게 나왔습니다. 이, 저 멀리서 유령이 보여가지고 가까이 왔습니다. 가까이 왔는데, 자, 유령 옆에 자, 무엇이 있느냐. 자, 이야, 멋있습니다. 이야, 이야, 올해 연말 이렇게 마무리하겠네요. 아, 예쁩니다. 아, 정말 예쁩니다. 잎끝 하나 타지 않았고 무늬 그대로 서호반인데 정말 예쁩니다. 이야, 자, 주위에 난초가 조금씩 보이거든요. 예, 조금 한번 더 살펴봐 가지고 좋은 개체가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연말에 만난 서호반 너무 예쁘네요. 와, 멋있습니다. 저 멀리 참 유령도 색이 참 예쁜데 한데 유령은 어차피 못 키우는 거고, 어쨌든 야, 너무 예쁜 서호반 꽃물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감상하시고, 자, 갑진년새 모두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